어, 창빈아.
네.
수평잡기 잘하네. 선생님이 내준 숙제 잘 하고, 잘 했구나.
네.
아, 방금 전에 창빈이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나무 막대의 수평을 잡아봤는데, 어, 막대의 수평을 잡아주는 이 손가락 부분을 뭐라고 하는지 알고 있어?
네.
뭐라고 말해?
받침점.
아, 받침점이라고 하는구나.
네.
네. 어, 과학에서는 이렇게 물체의 무게를 받치는, 떠받치고 있는 이런 부분을 뭐라고 한다고? 어, 받침점이라고 합니다.
받침점.
그러면 손가락의 위치가 이렇게 끝으로 옮겨져서 막대기의 수평을 잡을 수 없을 때는 여기 더 이상 받침점이 아니겠죠?
네.
땡! 틀렸습니다.
아!
옮겨지더라도 여기는 받침점이 맞습니다.
네.
자, 여기 막대의 수평을 잡을 때 손가락처럼 물체의 무게를 떠받치는 곳을
받침점?
네, 받침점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받침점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네.
안녕.
안녕.